와장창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laughs> 내 마음인가?
다 한번 유튜브에서 보셨나요? 이제 제가 인테리어 업체.
그래서 그 기억이 이제 같이 교차하면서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하고자 하는 방향성과 좀 많이 닮아 있어요.
여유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디자인할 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 그 홈파베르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혹시 저희 알고 계신 분 계실까요? 다 한번 유튜브에서 보셨나요? 이런 일을 할 거라고 제 20대 때는 감히 생각도 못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이렇게 사례를 만들었는데 들어가자마자 겁나 잘했어요. <laughs> 여기서 일을 하면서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됩니다. 주거 인테리어라는 이 업에서 끝을 보자라는데 인생에서 그냥 다른 거 특별히 더 생각하지 않고 이 방향으로만 올인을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돼요. 근데 그 결심은 엄청나게 뭐 예쁜 그런 현장 뭐 이렇다기보다는 이 편지 한 장에 제가 그런 결심을 하게 돼요. 정말이에요. 소리를 만든 게 아닙니다. <laughs> 이 당시에 제가 공유 오피스에서 되게 처절하게 영업을 하던 시기예요. 어떤 <laughs> 아무것도 없는, 근데 저희에게 이 고객님이 맡겨주셨고 너무 만족스러우셔서 지금까지도 연락을 합니다. 이 집을 제가 진행을 하면서 고객님들이 너무 만족해하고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해서 아, 이런 재미가 있구나, 이 업은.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액자로 <laughs> 이렇게 해놓고 저희 집 거실에서 제일 잘 보이는 공간에다가 이 부분을 매일 보면서 이 마음을 잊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지금 계속 도전이에요. 회사는 좀 길게 제가 사업을 하는 것 같지만 이제 2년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앞서서 사업했던 부분이 아니라 홈파베르 디자인이 제대로 브랜딩을 해 나가는 관점에서는 이제 2년 차 신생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목표, 생존입니다. 크게 뭐 있는 부분이 아니라 오랫동안 하고 싶어. 아까 전에 주거 인테리어에서 끝을 보자고 했는데 제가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먼저. 그래서 일단 생존을 하는 게 우리 회사의 최종 목표이고, 그 와중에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뭐 크게 나아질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았으면 좋겠고, 저번 달보다 조금 더 나았으면 좋겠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 그리고 저는 늘 얘기를 하는 부분이 이 업을, 이 일을 좋아하고 이 일을 잘하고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는 동료들과 일을 하는 게 제 인생에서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받고,
저는 이제 임세은 디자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언니한테서 이제 캐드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배워가면서 일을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두려움을 맞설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요?
홈파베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쇼의 김영빈입니다. 반갑습니다.
홈파베르는 뭐랄까요? 어떻게 표현할까? 제가 하고자 하는 방향성과 좀 많이 닮아 있어요. 사실 굉장히 유명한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합리적인 금액대에서 어떻게든 고객의 예산에 맞춰서 더 좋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노력하고 체계화시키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표현을 하자면 좀 바위 같다? 수업 때도 굉장히 묵묵하게 해야 될 뭐 과제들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과제들 같은 것들을 묵묵하게 해내시면서 나서지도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또 <laughs> 정말 일관적인 사람이다. 보기 드문 좀 바위 같은 사람이다. 지금 인테리어 디자인의 격변기라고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공간들을 좀 보면은 새로운 신소재에 대한 것들, 아니면 좀 보기 드물었던 색감, 표면 이런 것들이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사실 인테리어라는 것들은 가장 인테리어를 잘했다라는 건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30평대에 한 6천에서 7천을 썼는데 그 효과가 한 1억 이상의 효과로 보인다가 가장 인테리어에서는 잘한 것이 아닌가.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신소재들을 막 쓰고 하는 것들로는 그렇게 하기 힘들 거예요. 아마 평당 한 300 이상이 있어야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러면 인테리어 회사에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은 이런 거라고 봅니다. 디자이너들이 너무 새로운 이제 그런 것들을 휩쓸리지 말고, 고객의 예산이 평당 200에서 250 사이니까 거기에서 7천만 원짜리 공사가 1억 이상으로 보이게끔 만들 수 있는 자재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공정 관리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마감의 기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미리 사전에 다 정해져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디자이너가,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또 실현시키는 시공 엔지니어가, 그리고 그런 것들을 미리 만들어 놓는 회사 혹은 그것들을 주도하는 대표가 가장 잘하는 인테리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홈파베르 같은 경우가 아카데미에 수강할 당시만 해도 한샘 이제 운영하시는 회사였는데, 그때도 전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항상 들었었어요. 매출로만 따지면 연매출 한 80억 이상 정도는 항상 유지했던 그런 건실한 한샘의 어떤 것들을 가장 잘 이해하고 고객들에게 좋은 결과물을 전달해준 그런 회사였는데, 아카데미 수강이 끝나고 나서 참 <laughs> 어떻게 보면 죄송스럽게도 한샘을 이제 그만두셨어요. 그러니까 거기도 꽤 많은 직원들이 있고 했는데 대표가 이제 혼자 <laughs> 이제 나와가지고 새롭게 디자인 회사로서 이제 발돋움하기 위해서 <laughs> 새롭게 시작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서도 합리적 가격대는 항상 유지를 하시고 계시면서도 새로운 회사를 다시 이전 회사만큼 키운 뚝심 있고 바위 같은 그런 대표님이 지휘하는 회사인데, 거기 모여있는 구성원들도 다들 디자인에 대한 욕심도 뚜렷하고 그 다음에 시공 퀄리티 것도 지금까지 많은 현장에서 뒷받침된 고퀄리티 시공을 할 수 있는 노하우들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보기 드문 멋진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홈파베르만의 색깔이 가미가 되면서도 기존의 합리적인 가격대가 잘 유지되는 그런 더 멋진 회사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법한 그런 얘기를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쏙쏙 와닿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하실 때도 되게 목소리에 자신감도 있으시고 또 유쾌하신 부분이 있다 보니까 되게 집중이 잘 됐던 것 같아요. 디자인을 하면서도 부담감을 갖지 않고 조금 더 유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팁 같은 걸 알려주셔서 디자인을 할 때 조금 더 마음을 내려놓고 여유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디자인할 때.
원래 제가 인천에 있을 때부터 알고 있던 업체여가지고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대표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떤 마인드로 이렇게 하시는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디자이너 분도 이제 설명해 주신 게 너무 재밌고 유익했던 것 같아요. 도전해야 되는 뭐 그런 것들 수업 내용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창업을 <laughs> 하는 쪽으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해야 이제 다른 일을 하더라도 내 일처럼 생각하고 집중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점.
고객님을 만나서부터 어떻게 끝나는지까지 얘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일상을 바꿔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
형태를 만드는 거.
작품을 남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또 마지막 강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인쇼 아카데미인가요?
인쇼 아카데미 이제 대표님들을 대상으로 레벨 2라 그래가지고 대표님들을 모시고 이제 강의를 하고자 왔습니다.
떨리시나요?
실은 막 첫날은 밥도 못 먹고 뭐 체할까봐, 그 두 번째 날은 이제 빵 한번 먹어보고 <laughs> 오늘은 이것저것 많이 먹고 왔어. <laughs> 그리고 계속 이걸 들여다봤거든. 내가 할 양들을. 근데 오늘은 좀 놀다 온 느낌. <laughs> 설렁설렁 보다 왔어. 아무래도 적응 두세 번 해왔으니까 이것도 반복적으로 똑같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것도 좀 적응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은 대표님들을 대상으로 하잖아. 조금 더 공감대가 형성된 <laughs> 어떤 일에 대한 얘기나 그 얘기가 되게 나는 걱정됐거든. 뭔 꼰대 같은 소리야 이렇게 <laughs> 생각할까 봐 디자이너님들이. 근데 오늘은 그래도 일적으로 집중을 해 보신 분들이 강의를 들으니까 조금 더 공감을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